안녕하세요. 타투스터디 210기 졸업생 타투네임 정해로 활동하고 있는 정동혁이라고 합니다. 우선 저는 미술에 정말 자신이 없었는데요. 제가 이제 무작정 이제 타투를 배우고 싶어서 타투스터디 원장님께 연락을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타투스터디 원장님께서 날짜를 잡아주시고 이제 상담을 받는데, 이제 졸업생 저번에 졸업하신 기수분들의 작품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해드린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보자 해서 봤는데 더더욱 겁이 나더라고요. 다들 너무 잘하시고 이제 사진 걸려있는 것만 봐도 다들 너무 이제 퀄리티가 좋아서 제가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솔직히 설명을 들으면서 계속 났는데, 원장 선생님께서 계속 이거는 너가 열심히만 하면 이제 계속 할 수 있다, 너가 무조건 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 정말 할 수 있나? 그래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등록을 했는데, 처음에 시작했을 때 물론 막히는 게 엄청 많았어요. 많았는데 이제 선생님들이 그때마다 하나하나씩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잡아주시니까 이제 저도 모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면서 3개월 과정 동안 뿌듯함을 너무 많이 느꼈고, 이제 저도 할 수 있구나 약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해보니까 나중에 대상자 실습도 이제 무리 없이 잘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학원을 다니면서 제가 정말 좋았던 건 이제 동기들끼리 같이 교육관을 쓴다는 거거든요. 선배 기수분들이랑 같이 하면 조금 못해서 약간 창피할 수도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냥 동기분들이랑 같이 믿고 이제 3달 동안 한 교육관에서 같이 쭉 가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대표 원장님과 모든 선생님들 정말 친절하게 3개월 잘 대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타투해서 행복한 작업자가 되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타투스터디 파이팅!